네, 안녕하세요. 김동원 박사와 함께하는 5분 전 영상의 김동원입니다. 네, 이 시간에는 그 화면에 보여지는 내 모습을 조금 더 예쁘게, 조금 더 멋있게 보이게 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제일 좋은 거는 집에 만약 그 전기 스탠드 있죠? 탁상용 스탠드가 하나 있으면 그 스탠드를 사용해서 조명 세팅을 하는 게 가장 좋기는 한데요. 그 외에도 이 줌 자체에는 기본적으로 약간의 보정 효과와 그 화면에 보이는 화질을 좀 높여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 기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기능은 어디 있냐면 여기 화면 이쪽에 보시면 비디오 중지라고 보일 겁니다. 비디오 중지 옆에 보면 조그마한 꺽쇠가 하나 있습니다. 이 화살표 모양을 눌러주시면요, 비디오 설정이라는 메뉴가 뜨게 되고요. 이 비디오 설정을 눌러주시면 지금 사용하고 있는, 저는 로지텍 카메라를, 웹캠을 사용하고 있고요. 기본적인 HD 카메라라는 거는 노트북에 설치되어 있는 카메라입니다. 이걸 한번 켜볼까요? 켜보게 되면 화질이 조금 변하죠. 네. 그리고 제가 원래 사용하고 있는 웹캠으로 돌아오게 되면은 요 기능이 요 체크 표시, 요 첫 번째와 내 비디오의 첫 번째와 끝에 있는 요 세 번째 내 모습 수정 필터인데요. HD 활성화를 한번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HD 활성화를 끄게 되면은 화면이 조금 더 zoom in이 되고 화질이 조금 떨어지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이걸 한번 다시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HD 활성화를 켜게 되면 좀 더 넓게 보이고 그리고 화질이 좀 훨씬 좋아지게 되고요. 내 모습 수정 필터를 보게 되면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수정 필터 한번 보시면 제가 얼굴에 이렇게 여드름이랑 땀구멍이 좀 많거든요. 끄게 되면 좀 보이다가 네, 이런 식으로 약간의 비비크림 정도 바른 보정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사항이 한 가지가 있는데요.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는 게, 이 HD 활성화를 끄게 되면 이런 모습으로 보이게 돼요. 그리고 HD 활성화를 켜게 되면 좀 더 화질이 선명해지고 좋아집니다. 이때의 주의사항이 뭐냐면 HD 활성화를 켜지게 됐을 때는 데이터가 전송되는 인터넷 속도, 인터넷으로 통해서 전송되는 데이터량이 많아진다는 얘기가 될 겁니다. 즉, 내 인터넷 환경이 좋았을 때 좀 사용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또 강의를 진행하시거나 회의를 진행하시는 주최자라면은 이 HD 활성화를 좀 켜두시는 게 조금 더 선명한 화질이고 좀 더 보기 좋지 않을까 합니다. 근데 한 가지 주의사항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인터넷 속도가 좀 좋은 상태에서 써주시길 바라고요. 내 모습 수정 필터 같은 경우는 키고 안 키고, 키고 안 키고 요 정도 차이가 납니다. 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오른쪽 하단에 비디오 중지가 있습니다. 이 비디오 중지 옆에 조그마한 꺽쇠를 누르시고 비디오 설정을 누르시면 새롭게 팝업 창이 등장을 하고요. 이 팝업 창에서 첫 번째 있는 HD 활성화를 껐을 경우는 지금처럼 보이게 되고요. 화질이 좀 떨어지고요. 내 모습 수정 필터도 끄게 되면 내 있는 <laughs> 쌩얼이 그대로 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 모습 수정 필터를 켜고 HD 활성화를 켜주게 되면은 화질도 좋아지고 조금 더 멋진 모습으로 사람들과 이 회의실 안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회의가 시작하고 나서 줌 화면 안에서 세팅하는 방법이고요. 줌 시작하기 전에 미리 확인을 하고 체크를 하고 싶으시다면 이 모습이 줌 처음에 시작할 때, 지금 저는 회의를 시작해서 회의로 돌아가기가 있지만 여기는 원래 새 회의라고 적혀 있을 겁니다. 이 화면에서요, 오른쪽 상단에 설정을 눌러주시면 지금처럼 팝업 화면이 하나 뜨게 되고요. 이 화면 안에서 비디오를 눌러주시면 제가 쭉 설명을 드렸던 HD 활성화와 내 모습 수정 필터를 보실 수 있습니다. HD 활성화와 내 모습 수정 필터를 여기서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네, 이렇게 조절이 가능하고요. 조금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면 오른쪽 하단에 회의를 시작하고 나서는요, 여기죠. 여기에 비디오 중지 옆에 조그마한 화살표를 눌러서 비디오 설정을 켜주시고요. 이 설정 켜주신 상태에서 메뉴를 고르실 수 있고요. 저처럼 웹캠을 설정하셨다면 가능하시면 웹캠으로 바꿔주셔야, 웹캠을 사용하시는 게 화질이 훨씬 보통 좋거든요. 노트북에 기본적으로 있는 카메라 화질보다는 좀 저렴하더라도 웹캠이 훨씬 제가 경험해 본 걸로는 화질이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화면은 줌을 시작해서, 그리고 줌을 시작하기 전에는 이 화면에서 여기가 새 회의 시작하기일 거고요. 오른쪽에 설정 버튼을 눌러서 비디오를 클릭하시고 메뉴를 세팅할 수 있습니다. 네, 줌에서 비디오 설정하는 방법을 알아봤고요. 줌에 관해서 질문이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또 잘 알아서 또 많은 제가 아는 선에서 5분 영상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